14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 그 일상의 삶 속에서 참 많은 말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루 중에서 하는 말들, 주로 어떤 말들 하십니까? 말에는 두 종류의 말이 있습니다. 하나는 선한 말이 있고 또 하나는 악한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불신의 말이면서 또 하나는 믿음의 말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선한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악한 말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을 말합니다. 이 선한 말은 창조의 능력이 있고 악한 말은 파괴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 선한 말은 영혼을 살리고 악한 말은 영혼을 죽이는 그런 말이 됩니다. 선한 말은 사람을 치료하고 또 본인도 치료합니다. 그러나 악한 말은 사람들을 이렇게 병들게 만듭니다.
이 선한 말은 흥하게 하고 악한 말은 망하게 합니다. 선한 말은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행복하게 하고, 악한 말은 사람들을 불행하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선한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 믿음의 말이라고 할 수 있고, 악한 말은 불신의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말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어떤 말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제목이 믿음으로 말하는 축복의 일상인데, 이 축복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면 사전적인 의미가 복을 빈다, 복을 빔 이런 뜻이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복을 내림 이런 뜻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복을 빌어주는 그러한 축복의 일상, 그리고 이와 같은 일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축복의 일상, 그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오늘 말씀은 민수기 말씀인데, 이 민수기의 히브리 성경 제목은 광야에서입니다. 광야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광야의 그러한 시간들을 무려 38년이라는 시간을 이 민수기에서 보내게 되는데, 그 광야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라고 하는 말을 보게 되면 우리 신자의, 우리 성도의 삶도 이와 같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 광야에서 나그네와 같은 삶, 그러한 삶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우리 한국어, 우리말 성경에 보게 되면 민수기라고 되어 있죠. 헬라 성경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백성의 숫자를 센다라는 뜻인데, 민수기 안에 두 번에 걸친 인구조사가 나옵니다. 1장과 26장에 나오는데, 이 1장과 26장, 이 두 번의 인구조사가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전환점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부터 25장까지, 26장부터 그 이후까지 이렇게 크게 나눠볼 수가 있고, 그리고 26장 가기 전까지 장소가 나오게 되는데, 처음에는 시내산에서 그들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부터 레위기를 지나서 민수기 10장까지 그들이 시내산, 그 시내 광야에 그들이 머무르다가, 그래서 이제 구름이 떠오른 다음에 그들이 다시 출발하는데, 그곳의 이름이 바란 광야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바란 광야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나중에 모압 평지까지 이제 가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온 이후에 두 달 만에 시내 광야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홍해를 지나서 그 애굽 시내산까지 도착하는 그 두 달의 시간이 사실은 그 내용을 하나하나 보면 그 이후에 38년의 그 세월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미리 예고편처럼 보여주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홍해를 앞두고 있을 때부터 시작하여서 이스라엘 가운데 참 많은 불신의 말들, 원망과 불평과 이 불신의 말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홍해를 앞에 두고서도 우리가 이제 죽게 되었다, 그렇게 하면서 두려워하게 되고, 홍해를 건넌 다음에도 마실 물 때문에 그 마라 그 지역에서, 쓴물이라는 그 지역에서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지났던 광야도 그 지역에 따라서 광야가 여러 광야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내산 광야, 시내 광야 가기 전에 신광야라고 또 있는데, 그 길을 지나면서 배가 고프다고 이제 갖고 왔던 음식들이 떨어지면서 하나님께 또한 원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니까 그 만나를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루치만 가지고 오면 되는데 탐욕 때문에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와서 또 불순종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안식일에는 이 만나를 채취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지키지 않습니다. 르비딤이란 지역에 가서는 그들이 또한 갈증이 나서 다투고 원망하는 모습이 또 나타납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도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뻣뻣한 자세를 보이고 하나님 앞에 불신과 불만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모습들이 안타깝게도 시내산에서의 1년의 세월을 지난 이후에 새롭게 광야를 지나가는 그때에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민수기 10장 10절까지 그들이 시내산에 머물러 있다가 그들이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데, 민수기 11장 가게 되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1절과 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시내산에서 율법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고 금송아지 사건을 통하여서 다시 회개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 가운데 악한 말로 원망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들으셨다고. 그리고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38년 동안 이 정탐꾼 사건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광야에서 시간을 보낸 것은 다 하나님이 그들의 악한 말로 말미암아 형벌을 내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11장 2절 보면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완전히 사라지도 않습니다. 진 밖에 하나님께서 조금 이렇게 피해를 입히게 하면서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시고 또 그들이 회개하니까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그들을 살려주시는 모습이 그 이후에도 사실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민수기 11장 4절에서 6절 말씀 보면 이 고기에 대해서 그들이 이렇게 불평을 토로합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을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이스라엘이 진짜 애굽에서 값없이 고기를 먹고 생선, 오이, 참치, 부추, 파, 마늘 이런 것들을 먹었느냐? 아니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들이 그렇게 잘못된 그러한 말들을 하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불평과 불만을 토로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이 민수기 14장에서도 가나안 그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고 돌아와서 또 마찬가지로 불신의 말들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민수기 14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애굽에서 광야에서 행한 이적을 보고도 10번이나 하나님을 시험하고 불평과 불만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진짜 10번이냐? 네. 제가 설교 앞부분부터 말했던 거 하나하나 세보면 10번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정탐꾼 요 사건까지 10번이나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반복해서 불만과 불평을 터뜨립니다. 마치 애굽의 바로가 10가지 재앙이 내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그 고집, 아집, 마음이 강팍한 모습으로 있었던 모습, 그것과 비슷한 모습으로 있습니다. 근데 민수기 말씀을 보면 감사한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잘못 말하고 그리고 형벌이 주어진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후에 다시 그들 가운데 군사 조직, 행정적인 조직, 사법적인 체계부터 시작하여서 하나하나 나라로서, 하나님의 나라로서 그 백성으로서 그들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들의 잘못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하나 바꾸어서 이스라엘을 새롭게 만들고 계십니다. 10명의 그 정탐꾼과 또 여호수아와 갈렙, 이들의 그러한 보고하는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10명의 정탐꾼이 돌아와서 우리가 아낙 자손을 보았다. 그들은 장대하고 그들은 너무너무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민수기 14장 27절과 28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우리가 하는 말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 없는 말, 그리고 사람들을 살리지 못하는 말, 또 원망하는 말, 이런 말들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 말대로 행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이냐면 출애굽한 그 모든 세대, 그 당시에 장년이었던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생을 마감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 없습니다.
이 말의 결과 때문에 그 어렸던 다음 세대들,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도 광야에서 고생하는 시간들을 보낸 다음에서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말의 결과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땠느냐? 민수기 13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것은 갈렙이 믿음으로 말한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한 겁니다. 믿음 없이 말할 수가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그들이 성도 가지고 있고 사람들도 크고 여러 가지 공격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를 애굽에서 구해내실 때 그 바로에게 징계하신 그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아낙 그 전쟁에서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와 같이 믿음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 말의 결과가 민수기 14장 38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살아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 그 백성들은 어떻게 했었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민수기 14장 1절과 3절 말씀 이렇게 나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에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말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선들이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이 그러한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단순히 원망하고 불평하는 수준에서 더 넘어서서 애굽으로 차라리 돌아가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구원해 내셨고 인도하고 계시는데 차라리 돌아가는 것이 낫다, 이런 식으로 그들이 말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의 진짜 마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진짜 마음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의 진짜 마음은 살고 싶은 겁니다.
그들은 죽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살고 싶기 때문에 마음이 낙담이 되고 눈물이 흐르고 마음에 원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입술로는 뭐를 말하냐면 차라리 죽는 것이 낫고 돌아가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마음은 살고 싶은데 입술로는 불신의 말을 뱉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십니다. 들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도 민수기에 보면 하나님 앞에 불신의 모습을 갖고 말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너무너무 이제 갈증이 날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반석에게 명하여 물이 나오게 하라. 반석에게 명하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모세가 어떻게 했냐면 민수기 20장 10절과 11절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그렇게 말하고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그러면서 반석을 지팡이로 꽝꽝 두 번 쳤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을 주셨지만 이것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잘못 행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민수기 20장 12절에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믿지 않은 겁니다. 모세가 왜 이렇게 행했느냐? 하나님을 향하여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잘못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아론과 모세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말하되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축복의 말을 해야 됩니다. 민수기 6장 23절과 26절 말씀 보면 제사장의 축복, 놀라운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거지만 오늘날 우리가 다 왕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똑같은 말씀을 가지고 축복하진 않아도 우리에게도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축복의 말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민수기 6장 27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같이 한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하리니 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내 이름으로 축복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사람의 말로 축복하시겠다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의 말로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에 능력이 있는 이유는 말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 자체가 축복과 저주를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왜 말에 능력이 있는 거냐면 그 말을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참 많이 스스로에게도 말하고 다른 사람에게 참 많은 말들을 합니다. 우리의 말이 어떤 말이 되어야 되냐면 이스라엘이 점차적으로 불평을 하지만 변화되어져 가고, 그리고 제사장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것처럼 믿음으로 축복의 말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서 이 땅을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그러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말하는 축복의 일상을 살아가셔서 다른 영혼들을 살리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복을 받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